안녕하세요. 행복을 이어드리는 희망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농지 전용 없이 바로 건축 가능한 지목이 대지인 소나무 숲속 전원주택단지 여주 솔향기 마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주시 삼교동에 위치해 있으며 영동고속도로 여주아이씨, 이마트 여주점, 여주 아울렛, 반려동물 테마파크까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솔향기 전원마을 주택지입니다. 대지 조성 사업으로 모든 가구가 채광이 좋아 보이며 토목공사 진행 시 전기, 통신, 상하수도 등 기반시설을 함께 공사하여 건축 시 별다른 공사는 필요 없어 보입니다. 매매가부터 바로 말씀드리면 매매가는 절충된 가격 일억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토지 면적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상담을 통하여 보다 더 상세한 설명을 들어보시면 충분히 공감이 가시리라 생각됩니다. 지목이 대지여서 농지 전용 비용 면에서도 절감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주택 면적과 도로 지분을 일괄 매매하는데요. 주택 면적을 살펴보면 대지로는 이백오십일 점 사 제곱미터, 약 칠십육 평으로 계획관리지역 내 속하고 있어 타운하우스 형태의 집을 건축할 수도 있습니다. 당장 건축이 어렵다면 컨테이너 하나 가져다 놓으며 전원 생활하시기 전 잠깐 머물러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